광천터미널에 왔어요. 섬진강 자전거길 종주 구례까지만 가서 오늘 구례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가 배알도라 그랬나? 저기 광양에 있는 오늘 처음 가본 코스라 거기까지 가려고 하는데 여덟 시 이십 분 차를 타고 가요. 그래서 오늘은 내일 아이 저 아저씨 어, 내일부터 또 비 온다 그래서 오늘 빨리 서둘러서 가요. 구례 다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자, 갑시다. 여기는 지금 구례 공영터미널 출발할게요. 가고 있어요. 구례 공영터미널에서 섬진강 자전거길 가는 길로 지금 가고 있어요. 섬진강 섬진강 종주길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져요. 비만 안 오면 돼요. 비만. 네, 구례에서 시작되는 섬진강 자전거길 드디어 왔습니다. 경치가 이뻐서 잠깐 섰어요. 제가 지금 구례예요. 구례. 조금만 돌리면 지리산이에요. 지리산 가는 길에 이렇게 멋진 풍경이 있네요. 워낙에 유명한 라이딩길이라 라이더분들이 많으셔. 멋있네. 가다가 먹을 점심을 준비를 못했어요. 원래 구례 와서 보급을 받으려고 그랬는데 뭐 김밥이라도 나가질 못하고 그냥 터미널 매점에서 물 큰 것만 하나 사고 일단 바로 출발했어요. 빨리 출발해야지 이게 몇 시쯤에 도착할지 모르는데 만약 이게 저녁 때쯤 도착하게 되면 그때 비가 온다 그래서 서둘러서 가려고 지금. 다리가 하나 나오네. 저기로 지나가나? 자전거 길인 것 같긴 한데. 이쪽으로 가도 됩니까? 저쪽도 되고 이쪽도 되고 <laughs> 완전히 오프로드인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런 길이야. 아, 시작부터 별로 안 좋은데 이거. 그냥 저기까지만 가면은 이제 자동차 도로하고 함께 쓰나봐 자전거 길을. 섬진강 길도 이렇게 곳곳에 자전거 길이 끊어져 있어요. 지금 공사하느라고. 일로 가는 게 맞나봐. 자전거 우선 도로. 아, 시원하다. 그래도 그늘져서 낫네. 주말이라 한적하긴 하다. 차가 많이 안 다녀서 좋네요, 운전하기. 그나저나 오늘도 미니벨로에 어쩔 수 없어요. 오늘 섬진강 종주길은 저기 미니벨로랑 같이 이렇게 해야 돼요. 시작을 미니벨로랑 같이 했기 때문에. 엠티비를 왜 이렇게 구하기가 힘들지? 엠티비 구해야 되는데. 길 안 이뻐요. 차도 한 대 안 다녀 이 시간에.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봐. 하동, 구례, 광양 다 아니야.
이쪽 길 아니야. 이쪽 길이야, 내가 봤을 때는. 거봐, 여기잖아. <laughs> 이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까? 하동, 하동. 여기로 가면 맞습니까? 저 라이더분들 뭐 저쪽으로 가도 나오겠지? 근데 내가 제대로 온 것 같아. 말해줄 새도 없이 저기로 가버렸어, 저분들. 야, 저 어머님들한테 여쭤보고 나는 그래도 아니 여기가 파란 길이잖아 지금. 이렇게 이런 여기가. 근데 파란 선이 없는 데로 가버리더라고. 뭐, 뭐 다른 용무가 있어서 저쪽으로 가는 걸 수도 있어. 내가 오지랖일 수도 있고. 수달 생태공원이 있는데 살짝 들어갔다 나와볼까? 공룡도 있고 섬진강 어류 생태관인데 앞에 다리가 하나 있어요. 다리를 건너가는 것 같지는 않고 그 옆으로 가는 것 같거든. 그러네. 저 다리를 넘어가면 화엄사하고 연곡사가 나온대. 나는 옆길로 가면 되나봐. 나오죠? 섬진강 자전거길 국토종주. 건너가면 중평마을, 이런 자전거길로 가면 하천마을. 이 길로 이렇게 가면 되나봐요. 여기가 수달이 맞나보다. 여기 수달 생태공원까지 만들 정도면. 아, 여기도 화장실 있어. 소리 모양이 와 멋있다. 아까 그분들 이쪽으로 갔어도 만나긴 하겠다. 저쪽 길이네. 저쪽 길로 해서 이렇게 가셨겠네. 어, 남도대교 십 킬로미터, 광양까지 오십이 킬로미터, 다압까지 십사 킬로미터. 제가 지금 가야 될 데가 오늘 광양 배알도까지 한 오십 킬로미터 남은 거네요. 오십이 킬로미터. 자, 또 이렇게 한적한 숲길이 나왔어요. 이런 길 가는 게 너무 좋다. 시원하고. 길 건너편이 아마 피아골 올라가는 길인 것 같아. 지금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거의 다 왔단 소리야. 하동까지. 남도대교가 얼마 안 남았나 봐. 백운천 남도대교. 백운천 마을이래. 장수촌이래. 와, 오래 사시나 보다 여기. 배알도 수변공원까지 사십일 킬로미터 남았고 남도대교 인증센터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 그거 올 것 같아. 라이더분들 오시는 거 보니까 저기가 맞는 것 같아. 어? 저기가 건너편이 피아골 같아. 맞네. 저 지금 건너편이 지리산, 저기가 피아골. 남도대교 이 킬로미터 남은 거 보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화개장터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아 이제. 저 멀리 다리가 하나 보여요. 다리가 하나 보여요. 여기가 쌍계사가 올라가는 길일 거예요 아마. 저쪽 강 건너부터는 경상남도 남도대교를 화개장터, 쌍계사 화개장터 건너가지 말까? 그냥 갈까? 자, 여기서 다리를 건너가면요 그 화개장터가 나오고, 그 화개장터가 그 쌍계사 올라가는 계곡이에요. 저는 이렇게 넘어갈 줄 알았더니 화개장터를 한번 가보려다가 뭐 가봐도 되긴 하는데 오늘 좀 빨리 일찍 끝내고 싶어서 비도 올 것 같고 저녁에 이렇게 직진을 하라고 그러니까 자, 이쪽으로 출발할게요. 아, 참마. 여기서부터 구례하고 광양으로 나눠지나 봐요. 아, 저길로 가면 되나 보다. 아, 한 십 킬로미터 왔네 구례 터미널에서. 저희가 이제 남도대교. 얘가 참 재밌는 게 전라남도의 구례하고 광양의 경계선이면서 경상남도 하동의 경계선인 거죠. 도와 도의 또 경계선인 거죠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옛날에 화개장터로 굉장히 유명했다 그러더라고요. 노래도 있잖아. 여기서부터 광양, 지금 구례를 벗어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초행길이에요 진짜. 광양이에요 이제는.
라이더분들이 끊임없이 오는데 광양 쪽에서. 안녕하세요. 오는 게 안녕하세요. 펜션인가? 뭘까 여기가? 매화랜드래. 뭐 어디 물놀이 하는 데인가 봐. 놀이동산 그런 류의 건물인가 봐. 뭐 숙박시설도 있고 그러겠지. 섬진강이 보여요 저기 멀리. 밑으로 내려가라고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밑으로 내려가나 봐. 이제 한 손으로 운전하려니까 너무 위험해. 아하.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왜 이렇게 길이 험해? 맞는 거 같아. 이제부터는 섬진강 길로 가나 봐요. 초행이라 나도 뭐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막 가는 거야. 근데 막 숲길로 지나서 강변길이 나오나? 설마? 오, 나오네. 나오네 진짜. 이야, 드디어 섬진강 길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자전거 길이 있네요. 차하고 자전거하고 같이 가는 길은 무서워서 못 가겠어. 운전자분들마다 다 틀린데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비켜주고 이렇게 본인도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니까 멀리 떨어져 가주시고 하더라고요. 어떤 운전자는 바짝 대갖고 가. 내가 빨리 달리는 것도 아니, 아닌데 <laughs> 무서워요. 그런 운전자분은. 한국은 알짤 없구만. 무서워 무서워. 네가 자전거를 차도에서 운전해? 네가 목숨 걸고 하는 거야 하는 식으로 이렇게 몰아붙이고. 분명히 저기는 자전거 우선도로였거든요. <laughs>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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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표지판 못 보셨겠지? 너무 몰아붙여서 가시더라고. 장점은 뭐냐면 여기서 단련을 하면 외국에서 만약에 자전거 라이딩을 하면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여기는 삭막하니까. 야, 여기 모래사장도 보이고 낚시하신 분들도 보이고. 국토종주 섬진강 자전거길 배알도 수변공원 삼십육 킬로미터. 옛날 그 버스 정류장 보여주고. 이것도 많이 안 남아있을걸 이런 버스 정류장도. 옛날 버스 정류장들. 야, 너무 딱 잘 어울리는데. 경운기에 옛날 옛날 버스 정류장. 참 관리가 잘 돼 있다. 깨끗해. 청소도 자주 하시나 봐. 아, 열두 시 반이구나. 지금 시계도 있고. 아, 이게 버스 그것도 있네. 시간표도. 그래도 나름 시설은 오래된 시설인데 정비를 잘하고 여러 가지 첨단 기기들을 갖다 놓으셨네. 그 좋다. 이런 분위기가. 여기 너무 멋있지 않아? 이런, 이런 데 앉아서 막 한, 한두 시간씩 버스 기다린다는 걸 생, 상상해봐. 그 센과 치히로인가 일본, 일본 만화에 그런 느낌 아니야? 우리의 정서에도 분명히 그런 정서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공감을 하는 거지. 그런 만화 영화를 봤을 때. 왜냐하면 이런 곳에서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다 태어나시고 여기서 growing up 하시고 자라시고 먹고 학교 다니고 하셨을 거 아니야. 그 힘든 시기에는. 그지? 캠핑하는 데가 있는데 금천교래요. 여기가 금천교인데 놀만한 시설이 있어서 이렇게. 야, 이런 데 와서 놀다 가고 싶지 않아? 섬진강에도 배밭이 있네. 배밭이야. 이게 감나무일 일은 없잖아. 그지? 지나가 버렸어. <laughs> 아, 그렇습니까? 초행길이라. 예.
가다가도 자전거 저쪽 왼쪽 공원에서 만나요.
예, 그, 여기가 더 낫죠, 이 길이.
예. 아무래도 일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 정상쯤에 왼쪽에 공원이 나와요.
예.
그래서 자전거도랑 다시 만나요.
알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괜히 왔네. <laughs> 쭉 갈걸. 수고하세요. 절로 가도 되는데, 자전거 길 이쪽으로 가도 된대.
길이 만난데 어차피 여기 무슨 공원 하나 나왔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차도로 안 다니고 이렇게 어, 자전거 길로 갈 수 있나 봐. 다음 정류소가 면사무소라고 돼 있더라고. 어느 면사무소인지 몰라요. 근데 거기 가서 혹시 뭐 먹을 게 있으면 밥을 먹어야지 좀 힘을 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거기서 점심을 먹는 걸로 하려고. 다 앞 제방 일 킬로미터. 나도 빨리 엠티비로 바꿔야 돼 이거. 여기가 백운산 둘레길이래요. 저게 면사무소네. <laughs> 저게 면사무소였어. 저기를 지나쳐가 버리면 밥 먹을 데가 없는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어떡하지? 망했다. 아, 물이나 마셔야 되겠다. 포기 포기. 가보자. 일단 또 나오겠지. 배고파서 <laughs> 힘이 안 나. 힘이. 십팔 킬로미터인가 십육 킬로미터인가 남았어요. 배알도까지. 거의 너무 빨리 왔는데 근데 다행이야. 오늘 근데 빨리 가야지. 저녁에 비 온다 그래서 시간 안 빼도 잘 돼 있어가지고 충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고, 단지 이제 밥 먹을 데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 언덕이 좀 있어서 조금 힘들 것 같아. 저기 그냥 못 올라가. 이렇게 끌고 가야지. 여기가 송정공원인데 제방길이 나오나 봐요. 이 점 삼 킬로미터만 더 가면 광양 가기 전에 제방길이 하나 나오네요. 배알도 수변공원까지 이십 킬로미터래. 이십 킬로미터. 이게 이정표마다 다 다르네. 아까는 십육 킬로미터 남았다 해서 고무줄이야. 분명 더 왔는데 키로수가 더 늘어버렸어. 이십 킬로미터가. 뭐 얼마 되지는 않는데 또 서운하네. 십육 킬로미터였다가 갑자기 이십 킬로미터로 늘어나 버리니까. 이거, 이거 좀 어떻게 좀 해줘요. 왜 가는 곳마다 틀려요, <laughs> 키로수가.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마을이 하나 있거든요, 저쪽에. 마을이랑 아파트도 막 보이고 하니까 식당들이 조금 보여요. 일반 식당들은 비싸서 <laughs> 못 들어가고 중국집이나 있으면 들어가려고. 아, 잠깐만, 눈에 익숙한 게 보여. 이게 뭐지? 아, 매화마을 인증센터 왔어. 매화마을 인증센터예요 여기. 아, 이건 인증센터가 하나 나오네. 여기 매화마을 인증센터 왔고요. 가다 보면 밥 먹을 데가 혹시 있나 보고 밥을 먹고 갈게요. 배가 고파서 큰일 났어. 아, 여기 수월정이라고 돼 있네. 가다 보면 먹을 만한 데가 나오겠지 설마. 내암마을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거기에 혹시 먹을 게 있는지 모르겠다. 가보자고요. 뭐 아파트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 강변길 꽃길 가, 가는 게 제일 좋더라. 항상 보면 이렇게 꽃길. 오늘은 하얀색, 저번에는 노란색, 빨간색 막 이랬는데 이름 모를 들꽃들 흐드러지게 아주 그냥. 아, 길 건너에는 뭐 건물들도 많고 뭐가 유흥시설도 많고 한 거 보니까 음식점도 있을 텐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저쪽은 뭐 먹을 게 있을 것 같아 분명히. 이 건너는 근데 경상남도 저 앞에 다리가 있긴 한데 굳이 저기까지 가서 밥을 먹고 오는 거는 좀 그래, 그냥 쭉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배고파도 밥 먹을 데가 없어서 광양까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 배알도까지 가야지 뭐 먹을 거라도 좀 나올 것 같아. 뭐가 너무 없는데? 아무래도 저쪽이 더 인프라가 더 잘 돼 있나 봐. 여기 너무 <laughs> 을씨년스럽긴 한데 조용하고 좋긴 하다. 이쪽은 <laughs> 개발이 안 돼 있어서 너무 다른데? 저는 아파트도 있고 막 넘어가면 분명 먹을 데는 있겠다.
넘어가서 밥을 먹고 올 걸 그랬나? 다행히 <laughs> 저기 보니까 중국집이 하나 있어. 신원반점이라고. <laughs> 저기 가서 짬뽕이든지 짜장면이든 한 그릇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힘내서 가지. 그렇게 할게요. 건너편이 경상남도인데 정확한 지명은 모르겠어. 신원반점이라고 저기 중국집 하나 있거든요. 저기서 밥을 먹고 여길 넘어갈게요. 저거 밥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저기서 오픈하셨겠지 설마. 드디어 밥을 먹겠구나. 신원반점이 보여요. 중화요리 신속배달 맞죠? 야, 밥 먹자. 설마 하지? 하지 하지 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예 예. 여기다 올려도 돼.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식당. 짜장면 먹고 가자. 당기세. 오, 사람 엄청 많네. 한 명이 한 명. 저기 구석에 앉을게. 저기. 오, 싸다 싸다 싸다. 어, 야, 괜찮다. 예, 짜장 곱빼기 하나 주셔야 돼요. 예, 가격 저렴하고 좋다. 삼천 원이래. 그냥 그래서 곱빼기 시켰어. 철길인 것 같아요. 기차는 안 다니는 것 같다. 사람들이 거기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이게 뭘까? 어, 이게 뭐야? 기찻길 같은데? 기찻길? 아, 건너편이 송림공원이라는 데인가 봐요. 하동읍. 하동, 하동, 하동. 아, 저희가 하동이었구나. 건너편이 하동. 그리고 여기는 광양시 진월면. 방금 전에 밥 먹었던 섬진교였네. 그게. 그 다리가 아까 건너갈까 하다가 고민했던 다리가 섬진교. 그리고 넘어가면 하동. 여기 기찻길이 하나 있는데 이 기찻길이 맞나봐. 전라남도하고 경상남도가 이어지는 다리가 하나 있었네요. 그래서 건너편이 하동이었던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가고 있었어. 옛날 어? 벙커가 하나 있어. 근데 다 기울어져 갖고 쓰러질라 그래. 쓰러질라 그래. 벙커가 막 쓰러질라 그래. 비 많이 오고 태풍 불면 저거 넘어가겠는데? 기울었어, 기울어. 아, 이정표 나오는데 잠깐 보고 갈게. 여기가 어디냐면 배알도 지금 오늘 목적지까지 십육 킬로미터 남은 거야. 십육 킬로미터. 아, 재첩 걸러내나 보다. 맞네, 재첩이네. 건져내서 저걸로 탈탈 털어서 흙을, 흙은 걸러내고 재첩만 딱 건져내나 봐. 터널이 있네, 신기하게. 어북등 터널. 어북등 터널이래요. 끝들 마을이라는데? 끝에 있어서 그런가? 저기 화장실이래. 우체통처럼 생긴 게 화장실, 화장실. 섬진강 이제 거의 끝자락인가 봐요. 살짝 오르막이 있어가지고 나는 그냥 안 타고 갈래. 그냥 내려서 어, 끌고 갈게요. 그 편이 속편에 오르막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채석장이네. 돌, 돌산, 돌산. 여기서 차들이 잔뜩 돌을 실어가지고 나가네. 건물 지을 때 쓰거나 어디 자재에 쓰려고. 아, 어마어마하다. 야, 장난 아니다. 이게 다 돌이라고? 이게 다 돌산인 것도 신기하다. 아, 저 돌을 자갈을 만드네. 저 돌을 다 분쇄해서 자갈을 만드는데, 자갈을 만든다 보니까 분진이 많이 나오겠지. 계속 물을 뿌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 돌이야, 돌. 다 돌. 다 돌이야, 돌. 제가 지금 온 길 여기 식당이 하나 있네요. 여기 라이더분들이 여기서 많이 드시네. 이름이 청룡식당이래. 오늘 섬진강 종착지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서 한 이십이 분? 시간상으로는 이십이 분만 더 가면 된다 그러네요. 자전거로. 드디어 섬진강 마지막 섬진강 하구 거의 끝, 바다랑 이어지는 그 끝에 왔네요. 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네 진짜. 아, 끝났어 거의. <laughs> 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야, 이게 꿈이냐 생신이야. 아, 배알도가 멀지 않았어요. 저게 배알도인가 봐. 저게 저 멀리 보이는 게. 자, 오르막이어서 끌고 갈게. <laughs> 힘들어. 마지막 배알도. 야, 저기 다리도 있고 섬이랑 이어져 있네 다리가. 저게 저게 배알도예요. 저게 배알도야. 내가 오늘 처음 왔지만 딱 봐도 알겠어. 저게 배알도야. 섬이랑 이어져 있어. 드디어 왔어요. 이렇게 해서 섬진강 자전거 종주길이 거의 다 완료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거봐, 대한민국 그렇게 크지 않다니까. 충분히 가. 걸어서도 가, 실은. 걸어서는 좀 힘들어. <laughs> 걸어서도 간다니까. 어? 대한민국 그렇게 크지 않아. 그 인증센터를 들려야 되나? 인증센터 여기, 여기 아래로 내려가라는데. 제가 왔던 길이에요 아까. 그리고 이 다리가 방금 지나온 다리 저쪽에서 온 거죠. 배알도 수변공원 인증센터. 제가 드디어 왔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곳이 광양제철소 섬진강 종주길 마지막 끝 지점 인증센터가 있는 곳이에요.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 이 길로 들어가나 봐. 어디에 있는 거냐? 지나갈게요. 안 보여. 어딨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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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아, 인증센터가 여기 있네. 유인 인증센터구나 여기는. 그럼 무인 인증센터는 어디야? 저건가? 아, 저거다 저거다. 나왔어 나왔어. 보통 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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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인증센터에서 찍겠는데 사람들 잘 모르고. 딱 여기 이렇게 기대는 순간 바람이 불면서 바다 냄새가 <laughs> 진짜로 짠내가 나. 짠내가. 그 바다 특유의 짠내. 어찌됐건 왔어요. <laughs> 섬진강 자전거 종주길 마칠게.